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집을 구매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. 그중 새집 신축을 구매할 때 청약으로 집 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청약 많은 분들이 들어는 봤지만 복잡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 것 사실입니다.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. 오늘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먼저 청약의 첫 단계, 통장 만들기가 바로 그 출발점이죠. 통장이 있어야지만 청약을 1순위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청약 통장을 만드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. 시중은행에 가서 안녕하세요, 주택 청약 종합저축 만들러 왔습니다, 말만 하시면 되거든요. 요즘엔 스마트폰 앱으로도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신분증만 있으면 되고 첫 입금 금액은 2만 원부터 가능하거든요. 상당히 부담 없는 금액이죠. 자, 통장을 만들었다. 이제 청약 종류에 대해서 간단히 또 알아봐야 합니다. 청약에는 크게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. 공공주택 청약과 민영주택 청약이죠. 공공주택 청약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공급하는 주택을 의미합니다. LH 들어보셨죠? SH 서울주택도시공사, 또 대구에도 대구주택도시공사가 있습니다. 그런 곳에서 공급하는, 보통은 가격이 저렴하고 무주택자 혹은 저소득층을 위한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데 최근 공공주택 청약 납입금이 월 10만 원에서 25만 원으로 상향되기 때문에 통장 필요 없다, 해제할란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십니다. 하지만 해지하실 필요가 없어요. 미납 회차를 나중에 내도 순차적으로 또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공공뿐만 아니라 민영주택 청약에서도 1순위 청약은 통장이 꼭 필요하거든요. 민영주택 청약은 민간이 시행사가 돼서 공급하는 주택입니다. 이 건설을 하는 주체가 민간인 경우죠. 그래서 그 회사들이 시공사, 건설하는 회사를 힐스테이트, 푸르지오 여러 브랜드들에게 공사를 맡기고 또 건축하는 것을 말합니다. 공공주택에 비해 가격이 높을 수는 있지만 선택의 폭이 넓고 입지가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. 청약통장 예치금도 250에서 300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. 지역별로 좀 차이가 나는 것이죠. 물론 큰 평수를 하려면 조금 더 있어야 되긴 하고요. 자, 두 가지 모두 청약 통장이 필요하지만 세부적 자격 조건, 절차 조금씩 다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의 상황에 맞는 청약을 그때그때 선택하시면 되겠죠. 자, 우리는 이제 많은 분들이 주로 원하고 또 많이 생각하는 민간주택 청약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려면 이제 청약 가점을 쌓아야 되거든요. 청약 가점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. 먼저 통장 가입 기간, 두 번째 무주택 기간, 세 번째 부양 가족 수입니다.
통장 가입 기간은 오래 가입할수록 점수가 높아집니다. 만든 순간부터 점수가 올라가거든요. 저도 직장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저희 싸수가 저를 만나는 날 얘기했어요. 너 통장 있니? 아니요, 없는데요. 저 손을 끌고 그때 당시 대구 지방법원 맞은편에 있는 S은행에 가서 통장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그 기간이 길어지니까 또 장점이 나중에 디딤돌 대출을 받으실 때도 가입 기간이 금리 우대 요소가 또 됩니다. 그래서 이거 보시고 바로 만드는 게 오늘이 제일 빠르잖아요. 바로 시작하셔야 됩니다. 그다음 두 번째는 무주택 기간입니다. 한 번도 집을 소유한 적이 없을수록 당연히 유리하겠죠. 이 제도 자체가 무주택 서민의 주택 공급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집을 소유한 적이 없다면 당연히 이 제도에서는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집이 없으면 통장 만드는 순간부터 무주택 기간의 점수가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4명의 집이 있었더라도 매도하는 순간부터 또 그 점수는 쌓여가게 됩니다. 자, 세 번째, 부양가족 수입니다. 가족이 많을수록 당연히 점수가 높아집니다. 저출산 시대에 자녀 수가 1명, 2명, 3명 또는 부모님을 봉양하고 사신다. 그렇다면 더욱 집을 마련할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도와줘야 되니까요. 이 세 가지를 잘 관리하신다면 청약 당첨 확률이 확 높아집니다. 하지만 이 청약 가점이 낮다고 해서 당첨이 안 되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최근 정부 정책이 변화하면서 추첨으로 뽑는 비중이 크게 늘어났습니다. 정책에 관계없이 예전부터 낮은 점수라도 당첨은 가능했어요. 물론 확률이 조금 더 낮아질 뿐이죠. 그래서 나 점수 낮으니까 아예 포기할래, 이런 자세 마시고 점수가 낮더라도 내가 정말 괜찮고 이 아파트 나 마음에 들어라고 한다면 일단 부담 없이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제 청약 가점을 열심히 쌓아서 당첨이 된 겁니다. 문자가 띵동 몇 동 몇 호에 당첨됐습니다. 막 우와! 막 신났어요. 당첨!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이제부터가 본 게임이에요. 먼저 계약금을 납입하셔야 됩니다. 보통 분양가의 10% 정도가 계약금입니다. 분양가가 가령 6억이다 라고 한다면 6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. 그래서 그 정도의 자금 계획은 세우고 출발을 하셔야 계약금 이외에 중도금은 대출을 받고 잔금은 나중에 내서 시간을 번다 하더라도 이 최소한 계약금만큼은 납입할 수 있는 여력이 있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중도금을 내야 되는데 이게 약간 복잡할 수가 있어요. 중도금은 보통 계약금 납입 후에 은행에서 납입 날짜를 알려줍니다. 분양가의 60% 정도를 6회에 걸쳐서 나눠서 내야 되거든요. 이 시점은 우리가 최초 모집 공고를 보시면 가장 상단에 예쁘게 얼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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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야 되고 입주 때는 얼마 내야 되는지 딱 적혀 있어요. 이 돈을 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뭐 6억이면 3억 6천 정도가 60%니까 중도금으로 내야 되겠죠. 건설이 되는 동안에 집을 사는 내가 건설사한테 이만큼 지어서 조금씩 돈 줄게 라고 나눠서 회차를 내는 겁니다. 자, 이 중도금은 대부분 입주 전까지 대출을 많이 이용하십니다. 잔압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잔압하시게 되면 뭐만큼 이득이에요? 은행 이자를 안 내도 되잖아요. 잔압이 가장 깔끔하긴 합니다. 이자만큼 조금 할인도 받는 혜택이 있거든요. 근데 보통은 대출하시게 되죠. 그러면 나 대신 은행이 제 통장에 들어왔다가 나가는 것이 아니고 은행에서 바로바로 건설사에다 지급을 하게 됩니다. 이때 중요한 거는 들어보셨나요? 중도금 무이자, 중도금 후불이자. 중도금 이자를 누가 내느냐의 그 주체가 여기서 결정이 됩니다. 중도금 무이자란 말은 중도금 납입 기간 동안에는 중도금을 건설사가 직접 부담한다는 얘기입니다. 언제부터 그럼 내가 내느냐? 입주 지정기간이 시작되면 이자가 시작이 돼요. 근데 그 전에는 안 내는 거. 후불이자는 뭐냐 하면 매월 내가 은행에다 이자를 납입하진 않지만 내가 잔금을 낼 때 그 금액을 한 번에 납입을 해야지 명의전이 가능한, 그러니까 언제 내느냐 누가 내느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중도금 무이자 혜택이란 것은 상황 따라 다릅니다. 시장이 활활활 불타오른다. 그럼 무이자가 싹 자취를 감추고 전부 다 후이자로 바뀌어요. 근데 시장이 조금 어렵다면 거의 무이자 혜택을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. 뭐 실질적으로 이 집을 사는 모든 금액을 통들어서 내가 주택을 매입 가격이라고 한다면 중도금이 무이자 되는 만큼 할인의 혜택이 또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뭐 이건 모든 곳이 그렇지 않으니 공고를 꼼꼼히 살펴보는 그런 지혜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중도금이 어느덧 6회차가 됐어요. 이제 마지막이 바로 잔금입니다. 이것은 입주 직전에 냅니다. 오늘 들어간다고 하면 들어가기 바로 전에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보통 분양가의 30% 정도인데요. 분양가가 6억이면 1억 8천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게 되겠죠. 자, 잔금을 하는 날이 되면 보통 입주센터에서 잔금을 하게 됩니다. 그 입주센터에서 뭘 가지고 오라고 하느냐? 중도금 상환 영수증을 가져오라고 합니다. 중도금을 상환하고 이제 남은 금액은 이 입주센터에서 발행하는 계좌로 입금하시면 이 집에 대한 자금을 다 치르신 거죠. 그래서 그때는 중도금 대출을 상환해야 되는데 그것은 대출을 갈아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. 내가 돈을 열심히 모아서 자, 중도금 이렇게 대출받은 거 얼만데? 3억 6천? 자, 현금! 하면 제일 좋겠지만 보통은 그때 잔금 대출하면 그럼 잔금만 대출해 주냐? 아니에요. 그때는 이 집이 완성됐기 때문에 이 집으로 주택담보대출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흔히 아는 디딤돌 대출이 가장 대표적인 서민 상품이고요. 그 이외에도 각 은행별로 취급하는 잔금 상품들은 다 여러 상품들이 있습니다. 그렇게 잔금을 쳤다! 그러면 이제 입주증을 줍니다. 선생님, 이 집은 이제 선생님의 집입니다. 라면서 키도 불출이 되죠. 그럼 제 집이에요.
자, 부풀었죠? 꿈에. 그러면 이제 내 집이 다 끝났느냐? 아닙니다. 집에 들어가려면 이 국가에 세금을 또 납부하셔야 됩니다. 집을 취득했죠. 그러면 취득세라는 걸 내야 될 시기가 돌아옵니다. 잔금 납부일부터 60일 이내에 취득세는 납입을 해야 됩니다. 자, 당첨된 집이 첫 집이다. 그러면 가격에 따라서 뭐 1%에서 2% 정도 수준으로 보통 나오게 되는데요. 자, 세금과 관련된 내용은 오늘 너무 길어지니까 다음에 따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한 번 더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가 청약으로 내 집을 마련하는 그 순서, 프로세스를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. 뭐 돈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누군가 너무 어려워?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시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또 아, 이렇구나 라고 이해가 되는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청약통장. 자, 지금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딱 하나, 청약통장 없으신 분들은 심장이 두근두근거리실 거예요. 나 왜 안 만들었지? 왜 안 만들었지? 일단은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. 그 뭐 돈 어디 가는 거 아니잖아요. 없으면은 청약 1순위는 아예 할 수가 없는 기본 조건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청약통장은 저는 무조건 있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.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없다, 나 왜 없었지 하시는 분은 당장 은행으로 뛰어가시거나 어플에서 바로 가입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자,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
부동산 지식이 쏙쏙 쉽고 재미있게 배워봐요. 누구나 전문가 될 수 있어. 맛동산 TV에서 만나요. 화가가 아니에요. 부동산 채널이에요.